어, 문 열다 탈 때마다 나오나 봐.
어, 어. 이백십일 번 방으로 가자.
좋았어.
아, 저거 딱 한 번만 나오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
<laughs>
무한루프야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우리 계속 마주치는 눈아이가 돼버리는 거야. 이쪽이다. 금색 블럭이 이백십이 번이었던 거.
맞아 맞아.
오케이. 이백십이 번 방.
이백십오만 재수자.
끝.
요. 또 뭐, 뭐, 또 뭐가 숨겨져 있나?
여기도 여기 아닐까?
<laughs> 다 같은 생각하네.
역시 가,
<laughs>
이,
같이 똑같이는 안 해놓네.
오, 뭐야!
까비,
오, 뭐야?
변기를 열었더니 그 안에 상자가?
아. 어, 대팔씨. 대팔씨.
대파씨 읽, 읽어줄 사람.
낭핑.
오케이, 읽어주세요, 친구씨.
예. 역시 을 가문이 가문이가 내 곁에 없었다면 난 이미 독박 신세였겠지. 난 가문이한테 큰 신세를 졌다. 같이 타, 탈옥하자는 말도 모두 진심이 아니었는데 그렇게 열심히나 탈옥할 방법을 찾아주고 역시 가문이다. 신입이 귀여워서 몇 대 때린 게 다인데 그거 가지고 교도관들이 하도 잔소리를 했, 해댔다. 안 그래도 공복이라 예민하다고 알겠다고 했는데 누가 밥을 먹지 말라 했냐며. 개새끼들.
<laughs>
<laughs> 여기서 나가기만은 기다린다. 나가자마자 니들부터 족칠 거야. 배고프다. 독방에 한번 불려가면 못 돌아온다고? 궁금한데. 음. 내 이름은 박대팔. 궁금한 건 못 참지. 아래 것들을 시켜서 독방 열쇠를 간신히 구했다. 내 오른팔 가문이와 함께 두근두근 독방 탐험을 하러 가야겠다.
<laughs> 두근두근 독방 탐험 뭐냐고, 씨.
아니, 아니 대팔씨 미친 거 아니에요? 대팔씨? <laughs> 아니 씨.
대파씨 점점 미쳐간다. 아니, 이거 약을 주입해서 그런가? 점점 이 정신 이상자가 돼가는 것 같은데?
<laughs>
독방 열쇠.
독방이 어디야, 근데? 어, 나 찾긴 했는데 독방이 어디야?
어. 뭔가
독방 아까 지하 쪽에 있던 것 같은데.
어 지하 맞다.
아, 진짜로?
지하도 있어. 지하.
봤어.
나루호도.
지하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Let's go.
오늘 텐션 무슨 일이야?
가보자.
여기 있다 독방.
오이씨 독방 역시 겁나 좁아. 왜? 왜? 아니 이거 왜, 왜 계속 나와 이거?
아!
어, 불쾌한 얘기 많이 들었어요.
뭐야?
어.
와, 이게 독방이요? 어, 가브리? 뭐야?
히든룸 열쇠 찾았어?
어, 어.
오. 오.
<gasps> 여기서 연구를 하고 있었네.
진짜.
오, 뭐야, 어, 움직인다.
이야.
그럼 이게 다 재수원들인 거잖아.
어. <clears throat>
어, 미쳤네.
지구야.
어, 야, 잠깐만. 이름, 이름 나온다.
때리지 마.
이름 나와.
어디?
야, 가문이요, 가문씨. 야, 가문이야, 가문이.
어, 여기 대팔씨다. 대팔씨.
어, 그렇네?
<gasps>
가문이랑 대파리, 진육이,
이 사람은? 어, 진육.
백지철씨.
최지구, 백지철.
아니, 이거 다 변했네, 진짜. 그 주입했던 사람들.
미쳤다.
뭐야, 뭐야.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 밑이 어둡다. 여기, 여기다, 여기.
와, 미쳤다. 등잔 밑 진짜 어두웠네.
<laughs>
원관에 의해 찢어진 일기장. 와, 그 원, 연구원이 소장 아들이었다고? 쥐구멍이 있다면 숨고 싶은데 기자인 척 하는 것도 모자라서 교도관 행세까지 한다고? 대단하다, 대단해. 뭔 소리야, 이게?
그 연구원이 소장 아들이었는데 기자도 하고 교도관 행세까지 한대. 그, 그 직업이 아니었는데.
설마 나야?
<gasps> 그게 너야?
기자로 들어온 게 나잖아.
어? 그럼 우리가 아들이야?
응?
뭐지? 이상한 소리 나.
삼형제였어?
그러게, 아무것도 없는 컴퓨터. 컴퓨터 자꾸 왜 아무것도 없냐고.
어, 여기 뭔가 있어.
어, 뭐야?
<gasps> 상황이 심각하다. 소장님 지시대로 불량 재소자들을 상대로 실험에 들어갔지만 준 바이러스가 뇌까지 침입한 듯하다. 아, 같이 넘어가는 거구나 이거. <laughs> 다행히도 해외에서 온 연구원이 큰일 나기, 큰일이 나기 전에 대비를 해뒀다. 그 재소자는 죽어버렸지만. 그런데 그 연구원은 해외에서 왔다면서 이름은 한국 이름이다. 뭔가 수상하다. 떠나고 싶다. 여행이라도. 그 연구원은 원래 있던 직장으로 돌아갔다는데 이것도 소장님의 지시? 아니면 몰래? 여기서 탈출하는 건 불가능할, 불가능일 텐데. 이제 더 있다. 그 연구원 말대로 일이 풀리고 있다. 신기하다. 역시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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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이제 그 기자가 여기로 알아서 들어오기만을 기다리면 된다. 뭐 이런 건가? 어?
뭐라고?
뭐지?
그러면 우리를 기다렸던 거야?
어?
뭐야 이게? 아니 무슨 내용이지? 잠시만.
내용이 이해가 잘 가지 않는 걸.
일단 칼 챙기고 가자.
가자.
야, 이, 야.
이건 뭐야? 막혔어.
어? 여기도 분명 뭔가 숨겨진 트랩이 있을 거야.
아, 이거 투명, 투명, 투명벽이야, 투명벽.
그렇네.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 홀롤롤롤롤롤 홀롤롤 홀롤롤.
나 나온 거 같은.
여기 막힌 길인가? 아예 막힌 길인가?
나 여기까지 왔는데 막혔죠.
<laughs>
홀롤롤롤롤롤 홀롤롤롤.
랄랄랄랄랄라. 와!
뭐야?
왔다.
<laughs>
아닌가? 한 끗 차이로 가지 못하는데.
나도 나도 그렇던데. 어? 뭐야? 어?
또 갔다.
어!
아 뭐야? 무조건 절로 떨어져야 하는 거야?
뭐야? 어두워.
큰일 났다.
아무것도 어. 감당 가능한 자만
뭐야? 감당, 감당 안 돼.
감당 못해.
<laughs> 나도 못해.
<laughs>
나도 못해.
감당 안 돼.
나도 못해.
어 예.
에이, 이런 겁쟁이들.
에이, 들어가 버려.
안 열려.
옆에 열쇠. 열쇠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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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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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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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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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헤이, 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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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야, 후, 후, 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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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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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야, 어, yes, yes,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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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bitch, boom, bitch, oh, bitch, bitch, oh, yeah, yes, yes, yes.
멈춰.
오케이. 열쇠. 모모모의 열쇠네.
오, 물음표 열쇠를 찾았어.
어? 이거 모모모 방 있었어. 아니?
맞아, 맞아. 그냥 모모방을 먼저 갈 거야? 아니면 창고에 있는 열쇠를 더 찾아본 데 갈 거야?
창고에 없을걸? 찾아봐. 이 친구가 계속 찾고 있는데 없는 것 같아.
천장을 보자 했어.
뭐야.
아! 아, 이거 부수라는 얘기인가?
검으로? 아니야, 이거.
어, 검으로 다 제거해보자, 일단.
아! 아, 미안! 아, 아, 나, 뭐, 뭐, 씨.
<laughs> 아, 어!
빨꺼, 빨꺼.
찾았어.
어, 뭐?
어이?
뭐 있었어?
여기 위에.
어, 뭐야, 여기 있다.
뭐야?
감당 가능한 자만 쓰세요.
아, 이 누나 자꾸 나와요.
하, 이제 놀랍지 않다, 이 자식들아.
음. <laughs>
뭐야?
악취, 피비린내가 심하게 난다.
와, 여기가 그 방인가? 그 사람 잡아놓고 막, 오씨.
두두리.
오, 뭐, 실험하는.
우치, 우치, 우치.
응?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나.
여기 근데 이거는 왜 달아놨지? 나무를 왜 달아놨지?
레알루.
뭐 있어? 여기도 힌트를 좀 볼까?
또, 또 뭐 숨겨놨겠지? 아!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나 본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가 아니라 실험실의 방이었구나. 어, 잠깐만.
왜, 왜?
어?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으면 뭐 있는 거 아니야? 따로? 뭔가?
올라가봐, 올라가봐. 못 참지, 이거.
못 참거든요.
뭔가 있, 뭐, 뭔가 있나?
없네. 내가 다 핥아봤는데 없어. 가자.
아, 다 봤어?
지.
피비린내밖에 안 나네.
아, 그냥
더러워. 나 와타시.
문 열어줘, 문 열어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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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난 감당 못해.
<gasps>
뭐야?
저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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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 감당이 아니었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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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감당이 아니었다고요!
엄청 많아.
파이팅, 파이팅.
됐다. 이제 죽이는 거 구경해야지. Good.
어, 다 죽였나?
끝난 것 같은데?
어, 다 죽였네.
다 죽임, 다 죽임.
이 쓰레기 같은 자식들!
상자가 있다.
하하하.
상자
우회,
뭐야, 또 열,
있어? 나
우회.
또 열쇠가 있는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열쇠 있어, 열쇠.
열쇠 먹어줘.
먹었어.
어?
오케이, 좋아.
여기 설치하는 건가?
저, 뭐야? 뭐라 적혀있어?
열쇠.
열쇠라고 적혀있어?
음, 그냥 열쇠. redstone 광석에 붙일 수 있대.
레드 여기, 여기 붙여.
어, 붙여봐.
일 개월 전 보석
뭐야?
어.
바이올렛을 훔쳐 징역 일 년을 받았던 김모 씨가 탈옥을 했다고 합니다.
<gasps>
하지만 김모 씨는 바로 경찰서로 갔다고 하는데요. 거기서 김모 씨는 자수가 아닌 무경교도소에 대한 이야기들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들은 정상인이라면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얘기들 뿐이었는데요. 그 이야기를 직접 들었던 한 경찰의 말에 의하면 김모 씨는 진실된 눈빛을 하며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자신을 한 번만 믿어달라며 애원까지 했다고 합니다. 경찰 측의 조사에 따르면 김모 씨는 사실 더스페스 소속의 기자라고 합니다. 무경교도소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일부러 보석을 훔쳐 교도소 안으로 들어갔다고 말했습니다. 경찰 측은 무경교도소로 들어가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곳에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무경교도소는 재소자들에게 바이러스를 주입시켜 인간병기로 만들었습니다. 그 바이러스는 한 번 몸에 들어간 순간 돌이킬 수 없으며 주입된 자는 이미 사람의 범위에서 벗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이 바이러스를 만든 사람은 바로 무경교도소 교도소장 백지철 씨의 양아들 백용환 박사라고 합니다. 경찰 측은 현재 백용환 박사의 행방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백용환 박사의 행방을 아시는 분들은 와이에스와이 홈페이지에 제보 부탁드립니다.
어? 어?
끝인가?
어? 에?
이게 무슨 일이야?
해, 해, 해피, 해피엔딩이요?
끝이야? 엔딩이야?
해피엔딩이요?
해피 엔딩.
어, 제작자 후기, 아, 이거 스토리 내용 있다. 줄거, 이거 내용. 줄거리 요약. 줄거리 요약. 주인공인 김 기자는 한 통의 익명의 제보를 받게 됩니다.
음.
그 제보는 바로 무경교도소 교도관이 보낸 제보인데요. 무경교도소의 진실을 파헤쳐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제보인은 사실 주인공이 인간 최종 병기를 만들려는 백 기자였죠.
응?
주인공을 인간 최종 병기로 만들려는 백기자, 아, 연구원 B였습니다.
음.
백요한은 무경교도소 교도소장인 백지철의 양아들로 백지철을 원하던 인간병기 바이러스, 준 바이러스를 연구해내는데 성공하지만 백지철의 이기적인 욕심 때문에 자신의 아버지마저 인간병기로 만들고 말죠. 엔딩은 두 개였죠. 마지막 좀비와 싸우는 엔딩에서 다 죽이지 못한다면 주인공이 인간 최종 병기가 되는 엔딩과 좀비를 다 물리치고 레버를 당기면 주인공이 해피엔딩, 이렇게 두 개였습니다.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이건 공유, 공유하지 마세요. Easter egg 코드는 후속작에 쓸 예정이니까 잘 가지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배드 엔딩으로 갈 수 있는 버튼이 있어.
이스... 음. 아, 배드 엔딩으로 가볼까?
가보자. 아, 이렇게 바로 되는구나.
아,
아, 드디어 이 프로젝트가 끝을 보는군. 내가 널 최종병기로 만들기 위해서 이 시간 모두 허투루 쓰지 않았어. 이제 이 세상은 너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아, 이러고 그냥 끝나는 거야?
아, 이게 엔딩이구나.
음, 엔딩을 갈라.
제작자 후기. 안녕하세요. 건축가, 스토리, 비지엠 그리고 resource pack을 담당하게 된 악시라고 합니다. 이십 년도 유월쯤부터 제작을, 제작한 헤븐이라는 탈출맵 혹시 아실까요? 그 헤븐의 제작자입니다. 똥맵인 거 저도 잘 알아요. 그 탈출맵을 제작할 때 몰랐지만 지금 와서 보면 이불킥 날리고 싶을 정도로 정도 수준이네요. 게시글을 삭제하려고 했었는데 은근 조회수가 높더라고요. 근데 안 좋았습니다. 아무튼 커, command 잘 다루는 시네마와 함께 제작하, 재밌게 만들어서 후속작까지 만들기로 했어요. 사실 이 탈출맵 제작 기간은 일주일도 안 되는 한 삼 일, 사 일 되는 것 같아요. 후속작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후속작이 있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탈출맵 command와 건축을 담당하게 된 시네마 일이삼입니다. 제가 탈출맵은 처음 만들어 봤는데요. 처음에는 어떻게 만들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악시님이 스토리를 잘 짜주셔서 손쉽게 만들 수 있었어요. 처음에 제작한 맵이니 재밌게 플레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시네마님이랑 악시님이 제작을 하셨네요. 생각보다 어, 저희 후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 조금 힌트가 적었어요. 그렇죠? 다른 탈출맵들에 비해서 힌트가 너무 적어서 플레이가 어렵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예.
음, 약간 뭔가 스무스하게 뭔가 이어진 느낌이 아니랄까?
음. 네, 그래서 조금 어렵다고 느꼈던 것 같고요. 스토리도 개연성이 조금 부족하고 스토리 약간을 풀어주는 그 스토리 그것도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글을 많이 더 이 책이라는 걸 조금 더 활용을 많이 했었으면 더 재밌게 플레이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런 후기를 남기고요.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오늘 녹화는 금방 끝났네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오, 생각보다 엄청 짧네.
음, 여기까지 저희 녹화 마치도록 하고, 저랑 이번에 같이 플레이하게 된 친구분한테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기대 중입니다.
어떠셨?
재밌었네요.
<laughs> 진짜 젖같아 그냥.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 세계수였고요. 다음은 어떤 탈출맵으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